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하늘 사회를 탐구하다 박하사탐티비의 한국사 강사 박하늘입니다. 조선시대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선의 전기와 후기를 나누는 아주 중요한 그 사건, 임진왜란 그리고 병자호란을 기준으로 양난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그리고 그 전개 과정과 결과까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박하사탐티비에서는 이 한국사를 다루면서 중학교, 고등학교 내신, 그리고 한국사, 수능 한국사 내용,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중급, 고급까지 한 번에 때려잡을 수 있는 삼십 분 때려잡기를 진행하고 있죠. 오늘도 역시 삼십 분 안에 임진왜란과 정묘호란, 병자호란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지도를 통해서 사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파악하실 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요. 파워포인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물론 씨지도 이제 들어가니까 최대한 이해하시기 쉽게 준비를 했습니다. 임진년에 일어난 일본과의 전쟁, 그리고 정묘년과 병자년에 일어났던 호란, 오랑캐와의 전쟁, 즉 여진족, 만주족, 이 만주족과의 전쟁, 이 속으로 들어가도록 해볼까요? 자, 조선 전기에는 외국과의 관계가 계속 이 주변 동아시아 정세를 두고 이루어지고 있었죠. 우리가 신라시대라던가 그리고 고려시대에도 대외관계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었고요. 신라의 경우에는 큰 세 가지 무역항이 존재합니다. 기본적으로 울산항이 최대 무역항이었고요. 당나라로 가는 항구 당항성을 만들어서 운영을 했죠. 그리고 바다의 왕자 장보고가 만들었었던 청해진이 있어요. 이 세 단어가 보이시면은 신라시대 무역, 즉 대외 관계를 찾으시면 되겠고요. 고려시대에는 국제무역항 벽란도를 통해서 고려라는 이름을 서양에까지, 서방 서아시아를 통해 이 유럽 사회까지 고려를 알리게 됐습니다. 조선의 경우에는 국제무역항은 없고 주변 국가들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있었죠. 먼저 가장 중요한 중국의 명나라와의 관계를 살펴보면 표면상 정도전이 우리 지난 시간에 한번 배우지 않았습니까? 태조 왕건시기, 아, 정정할게요. 태조 이성계 때 정도전이 요동정벌을 추진하면서 명과의 갈등을 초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왕자의 난으로 권력을 잡은 태종 때부터 사대 외교를 단행하게 되었죠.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사대. 섬길사, 큰 나라 대, 명나라를 섬기는 관계라는 뜻인데, 그렇다고 해서 명나라의 영향력이 발휘되는, 즉 간접 지배를 하는 그러한 관계가 아니죠. 사대 관계는 명나라 중심으로 운영되는 이 사대는 책봉과 조공을 체결하는 관계인데요.
명나라 황제가 조선의 왕을 책봉해주면 우리는 매년 조공을 바치게 돼 있어요. 하지만 조선에서 특산물을 명에 바쳤을 때 명나라는 그것을 받고 입을 씻는 경우가 아닙니다. 황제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양을 다시 왕에게 답례품으로 하사를 하게 돼 있습니다. 즉 주고받는 관계라 볼 수 있겠고, 실질적인 이득을 추구하는 국가적 실리를 추구하는 관계, 사대 관계를 체결하고 있었지요. 아, 조선시대에는 사대 관계, 명나라와의 사대 관계가 중요하겠구나. 요거 하나 잡을 수 있겠어요. 조선은 사대 관계를 체결하고 있다. 자, 그럼 다른 나라 여진족 그리고 유, 유구시암자와 일본과는 어떠한 관계였을까요? 여진족은 친할 땐 친해요. 하지만 또 싸울 때는 또 엄청나게 혼을 내주는 그러한 관계, 친할 땐 친하고 싸울 땐 싸우는 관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최윤덕 장군과 김종서 장군을 보내서 현재의 영토 압록강과 두만강까지 영토가 넓어지지 않습니까? 세종대왕 키워드 기억나시죠? 우리나라 키워드를 통해서 우리나라 영토가 만들어지기도 했어요. 즉 강경책으로 사군과 육진을 설치해서 이 지역까지 영토를 넓혔고요. 여진족들을 이곳을 이제 지켜야 되기 때문에 백성들을 이쪽으로 이주를 시키는 정책, 삼남지방의 백성들을 이쪽으로 불러들여서 살게 하고 또 군사로 키워가면서 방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진족을 이렇게 귀순을 장려하면서 회유를 하기도 했어요. 자, 이 강경책으로 사군육진이 있다면 회유책으로는 경원과 경성지방에 무역소를 설치해서 국가 간의 무역을 단행하며 회유를 하기도 합니다. 즉 회유와 강경책을 동시에 하는 경우, 이 경우를 이제 교린 정책이라고 하죠. 아, 여진과는 친할 땐 친하고 싸울 땐 싸우는구나, 이걸 알 수가 있겠어요. 자, 일본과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자, 세종대왕 때 세 개 항구를 열었습니다. 부산포, 염포, 제포 세 개 항구를 열어서 제한적인 무역을 실시했었고 일본인들이 이곳에 들어와 살게 하는 계해 약조를 체결하기도 했죠. 그러나 일본이 까불면 또 혼내줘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이름으로 이제 대마도라고 불리는 이 스시마 섬을 이종무 장군을 보내서 토벌을 하기도 합니다. 역시 회유책과 강경책을 함께하는 경우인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도 역시 교린 정책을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조선의 대외관계는 사 대 교린 정책을 실시하고 있구나, 이걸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 여기 나와 있는 좀 생소한 글자들, 이 국가는 엄밀하게 얘기해서 류큐 왕국이라고 해요. 한자로는 유구라고 하고 류큐 왕국이라고 하는데 이 아래쪽에 있는 일본 오키나와입니다. 오키나와. 류큐 왕국은 독립된 국가였어요. 민족과 언어, 문화, 풍습이 완전히 일본과 달랐던 독립국가 류큐 왕국이 존재하고 있었고, 류큐 왕국과 우리는 무역을 통해서 친선관계를 체결하고 있었죠. 천팔백칠십 년대 일본이 류큐 왕국을 병합, 병합하면서 오키나와로 만들었습니다. 민족이 삭제가 됐습니다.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도 한번 다뤄보겠지만 일본의 통치 방식은 굉장히 잔인했죠. 민족을 삭제시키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었고, 류큐는 이 당시에 존재했던 독립된 국가였어요. 자, 시암의 경우에는 우리는 이 나라를 타이라고도 하고요. 대한민국에선 태국이라고도 하죠. 선생님의 그 집에 있는 고양이가, 제 집 고양이가 샴고양이에요. 샴고양이. 이 샴입니다. 태국 고양이라는 뜻이죠. 태국, 그리고 인도네시아와 있는 자와섬과도 교역을 하면서 특산물 교역을 통해서 이렇게 친선 관계를 체결하고 있습니다. 크게 조선 전기 대외 관계는 사 대 교린 정책을 표방하고 있구나, 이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백 년 동안 평화시대가 열렸습니다. 천삼백구십이 년 조선이 건국되고 이백 년 동안 평화시대가 진행되다가 끔찍한 사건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임진왜란 이전에 부산포, 연포, 제포 세 개 항구를 열어줬더니 일본이 거기서 난동질을 해요. 삼포 왜란이 처음 일어났고요. 을묘년에 일본의 이 쳐들어오는 전투 을묘왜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변방을 준비하는 부서 비변사를 상설기구하기 시작했죠. 비변사는 국방회의기구예요. 국방회의기구. 자, 간단하게 생각해 볼까요? 이 지역에 있는 사령관이 죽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말을 타고 뛰어가야 돼요. 왕한테 뛰어가서 다음 사령관 임명을 받고 다시 내려와야 합니다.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겠죠. 사령관이 부재일 때 외국의 이 공격을 어떻게 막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위급 상황을 미리 처리하고자 국방회의기구 비변사를 만들어 놨었는데 을묘왜변을 거치면서 비변사가 상설기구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비변사는 지금 옆에 씨지로 나오고 있어요. 준비하고 갖출 비자, 준비할 비자, 이 갖추다 비, 변방 변, 즉 변방을 준비하는 부서라는 뜻으로 국방회의를 담당하는 엄청난 기구입니다. 조선 후기는 바로 이 비변사가 조선을 장악하면서 왕권의 약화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아, 비변사가 이 시기에 상설기구화가 됐구나. 이거 하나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일본은 센코쿠 시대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 전국시대를 거치고 있었는데 수십 개의 독립된 개체가 따로따로 운영이 되다가 이 전국시대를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통일을 합니다. 전국시대를 통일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내부 불만을 바깥으로 돌리기 위해서 전쟁을 준비하기 시작하지요. 실제로 명나라가 이 당시에 해금 정책이라고 해서 무역을 통제해버립니다. 이거에 격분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실제 명나라를 정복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었고, 조선에 이렇게 외치기 시작해요. 나 명나라 정복해야 돼. 명나라 정복해야 되니까 길, 길도자입니다. 길을 빌려줘라. 정명가도를 외쳤고요. 당연히 사대관계였던 우리 조선은 이것을 거부하겠죠.
그리고 전쟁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전쟁이 일어났는데 우린 이러고 있죠. 이러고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으로 이어집니다. 자, 이 당시를 이제 좀 더 한번 살펴보시면은 천삼백구십이 년에 조선이 건국된 뒤 천오백구십이 년까지 여러 전투와 뭐 사군육진과 같은 이런 전투가 있었지만 평화시대였어요. 즉 우리는 국방력이 형편없이 약화되고 있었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군역을 의무로 지고 있는데 군사 훈련을 받아야 하는데 수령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어차피 전쟁 안 나. 오늘 덥잖아. 땀 안 나? 그냥 오늘 돈 내고 훈련 끝내자. 돈을 받고 훈련을 안 시키는 반군수포제가 성행하고 있었어요. 반군수포제. 돈을 내고 훈련을 안 받습니다. 그리고 돈이 많은 사람들은 돈을 주고 대신 보내요. 대립제가 성행하고 있었죠. 이런 것을 통해서 국방력은 계속해서 약화되고 있었고 강력한 이 전투 경험이 풍부한 일본이 조선을 쳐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전투 방식은 속전속결 전투 방식이었어요. 빠르게 올라가서 왕을 무릎 꿇리고 항복을 받아내는 그러한 전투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개 과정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일 부산포로 일본 십육만 대군이 상륙을 합니다. 이 지역에서 동래성 성주인 송상현 장군이 백성들과 열심히 항전을 했지만 함락이 되고 말았고요. 이어서 상주가 뚫리고 충주까지 잡아먹히게 됩니다. 당시 이 조선의 영웅이었던 신립이 말도 안 되는 전법을 쓰게 됐죠. 배수의 진을 펼쳤어요. 이 당시 우리 조선의 전투 방식은 활을 먼저 쏩니다. 소나기와 같이 활을 잔뜩 쏜 다음에 혼란하게 만들고 말을 동원해서 짓밟는 그러한 전투 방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당연히 이렇게 싸우거나 성벽 위에 올라가서 화살을 쏘며 싸웠어야 했는데 신림이 탄금대라는 이 당시 충주 호수에 있었던 탄금대에서 배수의 진을 펼친 거예요. 물길, 물이 이렇게 있는 땅이다 보니까 땅이 질척거리지 않겠습니까? 말들의 발이 푹푹 빠지겠죠. 뛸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왜 배수의 진을 펼쳤는지 정말 알 길이 없는 부분입니다. 신립이 뚫리자 충주가 당연히 장악되었고요. 이 충주는 조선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었어요. 여러분, 고구려 장수왕이 충주 고구려를 세우지 않았습니까? 충주는 한양과 전라도, 경상도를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길목이었습니다. 충주가 함락되자 곧이어 한양도 점령당하고 맙니다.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숫자가 나왔죠. 사월 십삼일에 들어왔는데 오월 이일 한양이 함락당했어요. 일본의 속전속결 전투 방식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한양을 점령함과 동시에 멘붕에 빠졌지요. 있어야 될 사람이 없습니다. 선조가 의주에 피난을 갔습니다. 왕이 백성을 버리고 피난길을 떠났습니다. 이것에 격분한 우리 백성들은 한양에 있는 경복궁을 불태워서 없애버렸고 일본은 이곳에서 우물쭈물하게 되었죠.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 의견을 물어보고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선조를 잡아오란 명령을 내립니다. 일본의 북상이 시작되지만 이때부터 드디어 우리 관군의 활약이 시작됐습니다. 살펴볼까요? 남쪽에 이순신 장군의 우리 수군이 한산도 대첩을 성공하게 되죠. 학익진을 펼쳐서 일본을 감싸 안는 전략 방식으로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우리 수군은 먼저 거북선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옆에 지금 그림으로 보고 계시죠? 거북선으로 들어가서 일본 배들을 이제 혼란하게 만든 뒤에 판옥선을 통해서 좌우로 회전이 가능한 이 판옥선을 통해서 포를 쏴서 공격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일본의 경우에는 작은 배로 굉장히 빠른 일본 배를 갖다 붙여서 배를 이제 위로 올라가서 상륙을 해서 상륙이라 상선을 해야 된다고 해야 되겠죠. 우리나라 배로 옮겨 타서 칼싸움을 하는 그런 전투 방식을 갖고 있는데 우리는 포를 쏘는 이런 전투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일본 배가 붙, 붙기 전에 포를 통해서 섬멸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전투 방식, 거북선과 판옥선을 이용한 전투를 활용하고 있었죠. 수군이 엄청난 활약, 단 한 번도 패배하지, 패배하지 않은 우리 이순신 장군의 활약은 남해 제화권을 장악하면서 일본의 이 속전속결, 즉 물자를 빠르게 보급을 해야 되는 이 보급로를 모두 차단해야 하였고요. 전라도 곡창지대를 수호함으로써 일본의 침략작전을 저지한 엄청난 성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에 이어서 이순신 장군과 호를 같이 쓰고 있는 똑같은 호를 갖고 있는 충무공 김시민 장군의 진주대첩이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어서 한양 옆에 있는 행주산성에서 권율의 행주대첩이 일어나게 되죠. 임진왜란 삼 대 대첩이 일어났습니다. 관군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어요. 자, 임진왜란 다시 한번 보시면 일본의 속전속결, 그리고 우리 관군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죠. 관군의 활약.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었죠? 바로 수군의 활약이 내신에서는 이제 주관식으로 많이 나옵니다. 지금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왜군의 보급로 차단, 전라도 곡창지대를 수호했다라는 사실 중요하게 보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드디어 그들이 옵니다. 명나라의 만력제가 꿈을 꿨다고 하죠. 자신이 유비로 나오고 선조가 장비로 나왔다고 합니다. 꿈속에 이 의형제, 이 의형제를 내가 구해야 되겠다. 수많은 병력을 아낌없이 보내주는 명나라의 파병, 즉 명의 지원이 이어지게 됐어요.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우리 의병장들이 활약하기 시작합니다. 의병장의 활약. 이 의병장이 활약할 수 있었던 이유를 물어보기도 하죠. 이 지역의 홍의장군, 곽재우 장군, 그리고 우리 스님들인 서산대사와 사명대사, 조원, 고경명, 김천일과 같은 의병장이 활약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기 지역에서 싸웠기 때문에 동네 골목골목을 모두 알지 않겠습니까? 익숙한 지리적 이점을 이용해서 승리할 수 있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어요. 관군의 활약과 명예 지원 그리고 의병장의 활약으로 전쟁은 길어지게 되었습니다. 교착 상태로 이어지게 되자 명나라와 일본은 휴전협상으로, 즉 휴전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우리 조선은 그 시기를 틈타서 전열을 재정비할 수 있게 됐죠. 조선 전기는, 조선 전기는 중앙군이 오 위였어요. 이거 깨졌죠. 새롭게 재편성을 해야 합니다. 훈련도감을 설치했죠. 이 훈련도감은 총을 쏘는 포수와 칼을 쓰는 살수, 그리고 화살을 당기는 사수, 이렇게 삼수병으로 구성되어 있는 직업군인이에요. 훈련도감을 설치해서 전열을 재정비했고, 지방군의 경우에는 잡색군으로 운영이 되고 있었는데 역시 깨졌죠. 여러분, 전쟁이 났는데 양반과 노비가 뭐가 지금 중요합니까? 모두 다 동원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소고법을 단행하면서 양반과 노비까지 한조로 포함시키는 체제 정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 년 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명나라 황제에게 말도 안 되는 것을 요구하죠. 명나라 공주를 시집보내라. 조선의 삼남지방을 우리 일본이 지배하겠다. 당연히 휴전은 결렬되었고 정유재란이 발발하게 됩니다. 전쟁이 다시 일어났어요. 정유재란이 일어났을 당시 우리 이순신 장군은 백의종군을 하게 되죠. 전라도 지역으로 내려갔더니 배가 열두 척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명량해전이 일어나게 됐어요. 영화에서도 만나보신 명량해전. 굉장히 중요한 해전이죠. 일본은 전라도를 털어서 곡창지대를 모두 장악한 뒤에 북상을 하려고 했으나 이것을 저지한 아주 중요한 해전입니다. 그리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을 하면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을 하면서 일본에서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에도 막부가 수립되었는데 이들이 항복을 선언하면서 전쟁이 끝이 났죠. 철수하는 왜군이 계속해서 노략질을 하게 되자 이순신 장군이 마지막 해전, 노량해전에서 일본을 섬멸하면서 전쟁이 종결되었습니다. 임진왜란, 전국토가 불바다가 된 아주 끔찍한 전쟁이었지요. 그리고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뒤를 이었던 에도막부는 통신사를 요청함으로써 십 년 뒤에 국교가 재개되었습니다. 열두 차례 통신사를 보내서 우리 조선의 선진 문물을 전파해줬다고 나오고 있죠. 자, 이 임진왜란의 결과를 살펴보시면 우리 조선은 전국토가 황폐화되었고요. 수많은 인구가 죽거나 다쳤습니다. 국가재정 역시 바닥을 치게 되었고 신분질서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노비들이 도망을 갑니다. 혼란한 틈을 타서요. 그리고 족보를 위조합니다.
또한 국가 재정이 악화되었기 때문에 세금을 확충하고자 양반재기를 돈으로 팔기 시작하죠. 이름이 비어있는 임명장인 공명첩을 발행하게 돼요. 빌공자의 이름 명장. 돈 주고 이 공명첩을 국가로 사서 내 이름을 쓰면 양반이 될 수 있어요. 이 공명첩과 납속책을 통해서 양반의 수가 엄청나게 올라가며 신분질서가 흔들리게 되었고, 전쟁 당시에 우리의 불국사와 경복궁 그리고 서적을 모아둔 사고가 불에 타는 끔찍한 문화재 소실로 이어졌어요. 일본의 경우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무너지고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에도막부가 수립되었는데, 조선에서 약탈한 이 문화재와 포로들을 통해서 일본의 엄청난 선진문화 발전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이삼평이라는 도자기 공인을 납치를 해가서 일본의 도자기 문화가 매우 크게 발달하기도 하죠. 그리고 아낌없는 지원을 해줬던 명나라는 약화가 되었고, 그 틈을 타서 여진족이 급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명나라는 쪼그라들었죠. 그리고 그 틈을 타서 여진족은 후금을, 누르하치가 후금을 세우면서 명을 압박하는 시기를 맞이하게 됐어요. 그리고 조선의 선조의 뒤를 이은 광해군이 즉위를 하게 됩니다. 광해군은 전쟁을 복구하는 전후복구 사업을 단행하게 되었고, 토지조사를 다시 하고 개간을 장려하고 허준에게 동의보감을 편찬하게 하는 등 민생안정책을 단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수취제도에서도 살펴보겠지만 특산물을 납부해야 되는 제도, 대신 납부하는 방납의 폐단을 해결하고자 민생안정을 위해 특산물 대신에 동전과 쌀로 내라 대동법을 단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이어지게 되죠. 명나라의 경우에 후금을 공격해야 되겠다. 내가 임진왜란때 도와줬지? 나 좀 도와라. 군대를 보내나 보내라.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안 보낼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도와주러 가야 되겠죠. 그런데 이 전쟁을 경험한 광해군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 보내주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 여진족 통역관이었던 강홍립을 불러들이죠. 적의 형세는 날로 치열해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병력과 인심은 하나도 믿을 만한 것이 없다. 하늘을 덮을 듯한 흉악한 적의 칼날을 막아낼 수 있겠는가? 이게 무슨 소리죠? 후금의 강력함을 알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강홍립을 불러 이렇게 이야기하죠. 명을 도와 군대를 보내되 상황을 보아 투항하도록 하라. 패배하라는 비밀 지령을 내리고 옵니다. 이것이 광해군의 실리외교, 중립외교가 되겠습니다. 광해군은 실리를 추구하고자 후금 명 사이에서의 중립외교를 표방하고 있었고, 강홍립 장군은 명나라 쪽으로 출병을 해서 후금을 공격하지만 강홍립이 후금에 항복하면서 큰 피해를 입지 않는 이런 실리를 추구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자, 바로 이거죠. 광해군의 중립외교가 이어지고 있을 때 또 하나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선조 시기 하면 임진왜란도 있지만 무엇으로 이어지나요? 바로 붕당 정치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동인과 서인으로 붕당 정치가 일어난 상태에서 임진왜란이 발발하고 있었고, 동인은 다시 북인과 남인으로 나뉘어져 있던 상태였어요. 그리고 광해군이 즉위를 했는데 이렇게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문제는 이 광해군은 선조의 적장자가 아닙니다. 후궁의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적장자였던 이 심씨와의 사이에서는 아이가 없다가 광해군이 즉위하기 바로 직전에 아들이 하나 태어나옵니다. 이 아들이 영창대군이에요. 그리고 심씨는 바로 서인 외척이었죠. 광해군은 후궁의 아들이기 때문에 신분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었을 거고 영창대군이 굉장히 불안한 존재였어요. 사건을 조작해서 영창대군이 역모를 꾀하고 있다, 이러한 죄명으로 자신의 이복 동생을 제거해버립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제 물론 핏줄이 섞이진 않았지만 심, 이 선조의 정실 부인이지 않습니까? 왕비. 이 왕비가 광해군의 엄마 인목대비로 되었, 되었는데 영창대군을 살해한 광해군은 인목대비까지 폐비를 하면서 폐륜을 저지르게 되는 거죠. 이것을 빌미로 서인이 인조반정을 단행해버려요. 성리학적인 명분을 저버렸다. 광해군을 제거하고 서인이 인조를 즉위시킵니다. 이것이 인조반정이 되겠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인조가 즉위한 이후에 이 서인 세력들이 명나라와 친하고 금나라를 배척하는 친명배금 정책을 단행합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인조반정 때 공로를 세웠던 이괄이 공신책봉에 불만을 품고 반란을 일으키게 되죠. 이괄의 난이 일어납니다. 당연히 진압되었으나 이괄을 따랐던 제자들이, 부하들이 후금으로 가서 이렇게 얘기하죠. 지금 조선에서 인조반정을 일으켜 광해군을 몰아냈습니다. 당신과 가까웠던 광해군을 인조와 서인 세력이 몰아냈습니다. 복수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명분을 기다리고 있던 후금은 이 광해군의 복수를 명분으로 전쟁을 일으키게 되지요. 이것이 인조시기에 일어난 정묘호란으로 이어집니다. 광해군을 위해 전쟁을 일으키겠다. 자, 이 정묘호란의 경우에는 후금의 엄청난 압박 시기에 인조가 광, 이 강화도로 피신을 가서 전쟁을 막으려고 했으나 굉장히 강력했던 후금을 이길 수가 없겠지요. 그래서 이 강화도에서 강홍립의 중재로, 그나마 이 여진족과 가까웠던 강홍립의 중재로 형제관계를 체결하겠다는 조건으로 화의를 체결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정묘호란의 결과 형제관계를 체결했으나 구 년 뒤에 사건이 변합니다. 명나라가 멸망을 하고요. 청나라가 중국을 지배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조선의 군신관계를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조선과 명은 어떠한 관계였죠? 둘은 사대 관계였고요. 우리가 임금으로 섬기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임진왜란을 경험하면서 군신관계를 뛰어넘는 부모관계가 되었어요. 당연히 조선을 지배하고 있던 인조와 서인들은 명나라를 부모의 나라로 섬기면서 명의 복수를 해야 한다. 이것을 주장하고 있었죠. 문제는 이 정묘호란이 일어나고 있을 때 당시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평화를 주장하고 있는 세력들은 이들의 대의와 명분은 대체 무엇을 위한 것이냐. 여기 나오죠. 만 백성과 더불어 죽음을 각오하지 말아라. 살아야지만 대의와 명분도 있는 것이다. 저들이 주장하는 군신관계를 받아들이고 후일을 도모하자. 이들이 주화파였었고 대다수의 서인들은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죠. 전쟁을 주장하고 평화를 배척하는 척화파의 경우에는 죽음에도 아름다운 자리가 있을 건데 왜 하필 적의 아가리 속이겠느냐. 끝까지 싸우자. 우리는 성리학의 나라, 명나라의 뒤를 잇고 있는 나라이다. 오랑캐의 고개를 숙일 수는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되면서 엄청나게 우세, 즉 척화파가 힘을 받게 됐어요. 인조는 척화파의 손을 들어주면서 전쟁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이것이 병자호란으로 이어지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후금의 공격, 정묘호란을 살펴보시면은 이 명의 원군 요청 당시에 광해군의 중립외교가 문제가 되면서 인조반정이 일어났지요. 그리고 광해군의 복수를 꾀하면서 이 후금이 쳐들어오는 정묘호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서인의 친명배금 정책과 이괄의 난을 계기로 일어난 전쟁, 여진족과 그나마 가까웠던 강홍립의 중재로 형제관계를 체결하게 됐어요. 자, 키워드를 잡을 필요가 있겠어요. 정묘호란하면 누구의 공격이었죠? 후금의 공격이었고 인조는 강화도에 피난을 갔었어요. 그리고 형제관계를 체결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 키워드 단어. 그리고 이어지는 병자호란의 경우에는 후금이, 자, 여기 옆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병자호란. 청을 세웠고 군신관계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없었던 인조는 미처 강화도로 피신을 못 가고 남한산성에서 대립을 하게 되죠. 척화파의 우세로 남한산성에서 항전을 하지만 사십칠 일 만에 패배함으로써 삼전도의 굴욕을 당하고 맙니다. 평상복을 입고 삼전도 앞까지 간 우리 인조는 홍타이지, 청나라의 태종에게 세 번 절하며 아홉 번 머리를 찢는 삼백오 고두례라는 엄청난 굴욕을 당하게 됐어요. 이것이 병자호란으로 이어졌고, 인조의 뒤를 이은 효종은 아버지의 복수를 하겠다고 주장하며 북벌운동을 단행하지만 실제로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단어들이죠. 지금 오른쪽에 정리를 한 이 키워드로 후금, 강화도, 형제관계가 정묘호란이고요. 청, 남한산성, 군신관계 수용이 병자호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일본과는 국교를 재개하고 통신사를 파견했던 거 말씀을 드렸고요. 일본 문화가 이제 조선의 문화가 일본에 전파되게 됐죠. 그리고 청나라의 경우에는 병자호란 이후 효종의 북벌운동이 단행되지만 어떻게 된다? 실제로 실행에 옮기지 못한다라는 거죠. 서인의 권력 유지 수단으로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은 임진왜란과 정묘호란, 병자호란을 살펴봤습니다. 훨씬 더 다양한 이야기, 뭐 예를 들어 일본 군인이면서 조선으로 귀화한 사야가 이야기라던가, 당시 동래성 전투의 이야기, 또 일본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말도 안 되는 명령, 조선인들의 코무덤이라던가 수많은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정묘호란, 병자호란 역시 마찬가지고 인질로 끌려갔던 조선인 이야기도 무궁무진하죠. 하지만 오늘은 삼십 분 때려잡기로 내신과 수능 한능검에 관련된 내용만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확실하게 점수를 올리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확실하게 다시 한 번만 흐름 정리하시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한국사 삼십 분 때려잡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